네, 저는 Nickhopper고 팔 년차 개발자입니다. 인도네시아 삼십 일 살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랩에서 만난 택시 기사님이랑 친구를 먹었어요. 그래서 웨스트 자카르타에 있는 미고랭 맛집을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모에서 나왔을 때 있는 길가인데 오토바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이야, 진짜 이게 야생이다. 그 교통카드를 사려면은 인도마트를 찾으라고 했거든요. 여기 찾았다. 여기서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어요. 그 인도마트에 왔는데 이머니 카드가 없다고 해가지고 여기 은행에다 한번 물어보라고 하네요. 은행에도 없다고 하네요. 이게 이머니 카드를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래서 호텔에서도 차라리 그냥 그랩 부르라고 했는데 그냥 그랩을 불러가지고 관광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는 풍경은 대충 이렇습니다. 아, 그랩으로 차를 불렀고 서 있는데 막 땀이 줄줄 흐르네. 와, 여기는 지금 삼십 도예요. 지금 오월 말일인데 와, 쉽지 않네.
Korea.
Best. <laughs>
<laughs> Sudah berapa lama di di Indonesia?
Aku tidak Indonesian. 오, bagus bagus. Many constructions.
Yes.
Like hotel.
Yes.
P I K two. New Jakarta City. Makan siang belum?
Belum.
여기는 P I K two, 피크 투라고 하는 곳인데 피크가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거든요. 근데 여기는 뉴 자카르타라고 해서 피크 투예요. 근데 오는 길목에서 봤을 때는 다 건물들 짓고 있고 아직 공사 중이고, 그러니까 돈 냄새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여기는 카페인가? Bagus bagus. 스타벅스 죽인다. 근데 땀이 이렇게 났네. 와. 기사님이랑 친구 맺었어요. Kita berteman.
Yes.
Kita berteman.
Kita berteman sekarang, kita makan siang.
어, makan siang. 미고랭.
Mie goreng.
저를 가이드를 해주셔가지고 점심을 사드리기로 했어요. 여기가 맛집인가 보다. 박미 에이스.
유튜버. <laughs> Special 미고랭 시켰습니다. 미고랭 bakso.
Iya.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아, 그거를 이렇게 굽는 거구나.
Mie goreng bakso, masakan Indonesia, berasal dari Aceh, Sumatera.
아, 아, 어, 아, 이게 뭐지?
Mie goreng.
이거 뭐야?
Yes.
이거 소, 어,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Kerupuk.
내가 이런 내장류에 약해가지고 이거는 빼야겠다.
Mana? Ada babinya? Apa yang apa? Apa itu ada
맛있다, 맛있어. 현지인 추천 맛집 인정. 맛있다, 맛있어. 기사님 못 먹었어. 배가 아프대요, 배가. 지금 여기 정문에 오토바이를 불렀거든요. 저 이런 오토바이 뒤에 타는 거 처음인데 괜찮겠지? 네, 카페를. 네. 또 코리아. 아, 코리아, 코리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Bye, bye, bye. Terima kasih. 아, 오토바이 처음 이렇게 뒤에 타봐가지고 무서웠는데 다행히 잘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낮술하는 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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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네요. 보통 여기 커피를 많이 마시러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약간 고급 레스토랑의 냄새가 납니다. 잠깐 거리로 나왔는데 이 정도 풍경? 여기 신호등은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여기가 거의 자카르타 중심가인데 약간 할렘 분위기예요. 아, 여기가 차이나타운인 것 같아요. 자카르타 중심지에 그래도 자리 잡고 있네. 아, 여기 중간에 이게 버스 정류장이에요. 여기는 버스가 특이하게 이렇게 중간에 서더라고. 저기 버스 오네. 저 버스를 이제 중간에 여기서 이렇게 기차역처럼 저렇게 열려.
오늘은 호텔을 이동하는 날입니다. 가봅시다. 자카르타 도심지를 다니다 보면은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빈민촌과 부촌이 한 블럭 사이로 나뉘어져 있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 그럼에도 한 도시에서 이렇게 공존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짜잔, 또 세팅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책상이 좀 더 넓네. 어, 저기는 뭐 그 폐허 <laughs> 건물 view예요. 근데 여기 기차가 다니는 게 좀 괜찮네. 자카르타의 상층들이 가는 동네와 서민들이 사는 동네를 각각 가봤습니다. SCBD area 풍경 한번 보시죠.
And I found in your heart.
몰 안에 람보르기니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광고를 하고 있네요. 저기가 바로 자카르타의 월요일 아침입니다. 주말에는 북적북적 했는데 확실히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여기 수영장이 엄청 커요. 저쪽으로도 있는데 지금 제가 초입 부분에 있는 거고, 아, 지금 루틴을 만들고 있는 게 아침을 먹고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수영을 하는 거. 확실히 조금 그동안 실내 생활만 하던 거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루틴을 만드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고 좀 더 활기차지는 것 같고, 수영이 끝나고 올라가면은 밀린 일들을 해야 되고 또 월초라서 월말 리포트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룸서비스로 클래식 나시고랭을 시켰고, 이게 매운 건데 중간 맵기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지금 좀 이, 일을 보고 있어서 어, 안에서 좀 식사를 처리를 했어야 됐어요. 이곳도 일하기 좋았었는데 일단 또 다음 곳으로 이동하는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바이바이. 자카르타 남부에서 북부로 이동하는데 이때는 블루캡을 이용했습니다. 그랩을 통해서 택시를 잡은 게 아니라 호텔에서 택시 서비스를 이용해서 한 거라 확실히 그랩보다는 삼십 퍼센트가량 비싸더라고요. 여성 운전자도 만났습니다.
자, 이번에 또 세팅이 끝났고 나쁘지 않아요. 수영장이 공사 중이라고 해가지고 이틀 동안은 수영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녁에 일하면서 먹으려고 딤섬을 사왔습니다. 옆에 몰이 이어져 있어가지고 사왔는데 포장을 심하게 했네. 짜잔, 이렇게 안에 세 개가 있고요. 아, 여기 소스가 있었네. 음, 맛있네. 음, 얘도 맛있어. 어, 음, 야, 진짜 다 맛있다. 어, 민기.
Mingki.
민기. M I N G I.
Mau dilipat atau
이거 뭐, 뭐 차, 무슨 차이요? 끝, 끝? <laughs> 이게 하루가 걸리네. 내일 아침에 픽업 오라고 합니다. 제가 아직 길거리 음식은 먹어보지 않았거든요. 배탈이 나면은 지장이 생길 것 같아서 이거는 좀 더 아껴뒀다가 <laughs> 시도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보행자 도로가 거의 없어요. 그냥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는데, 와, 저기 저 학생도 그냥 저렇게 건너네. 대박이다. 아, 저도 한번 local의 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걸어왔는데 여기 버스 정류장 있네. 아, 여기 길이 너무 험난해가지고 아, 버스 타려다가 여기 뭔가 local 분위기 나가지고 일로 왔어요. 이 강이 쭉 길게 있는데 어, 너무 더럽고 여기 냄새가 심해. 미용실. 아, 새가 이렇게 있네. 미국 분들은 새를 애완동물로 많이 키워. 여기는 이제 뭐 그냥 아파트들이 뭐라고요? 집들이 쭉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쪽 골목으로는 교통체증이 심하고 치킨이다. 아, 여기가 학교인 것 같아요. 애들이 막 여기서 나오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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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school? High school? Korea, Korea. 안녕. 어, 고등학교 주변 상점가들이 이렇게 쭉 있었고요. 걷기만 해도 그냥 땀이 막 줄줄 흐르네. 저기 보이는 곳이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international 경기장인데 이렇게 붙어 있는데도 이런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게 신기한 풍경이네. 아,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까? 비둘기를 키우네 여기서. Hello.
오, what's that? Hida English? Hiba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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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dak? 오, you like bird? Pigeons? You have all the pigeons? 오, pigeon makan? Makan? Kamu makan? Tidak? 이야, 오, 바이바이. 이곳은 더 이상 제가 가기 힘든 곳인 것 같습니다. Hello. Train?
Iyo.
오, 오, 오케이. 여기 아저씨분이 통제를 하십니다. 저쪽에 기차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Itu. Hah? Pelan. Kan gua kena ya? Kena kena. Hah? Kena kena lu.
기찻길을 이렇게 어, 저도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야, 방금까지 기차가 다니던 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땀이 막 줄줄 나가지고 더 이상 안 되겠어요. 아, 여기에서 지금 오토바이를 불렀거든요. 이런 골목길에도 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 기사님이 안전하게 태워주셨고, 여기가 안촐 유원지라고 합니다. 북쪽에서 가까워서 한번 와봤어요. 근데 계획 없이 왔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laughs> 가야 되는 거지? 일단 가봐야겠다. 어, 티켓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 둘러보자. 저짝에 약간 울트라맨 비슷한 게 있어요.